부르신 곳에서
예.
나는 예배.
에, 오늘은 우리가 말씀을 좀 보면서 함께 나누도록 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자, 오직 살 길은 하나님뿐이다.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직 살 길은 하나님뿐이다. 아멘, 아멘. 예. 자, 오늘 이 본문의 이 시대적 상황을 먼저 살펴보면은요. 자, 역, 역대하 한번 찾아보세요. 역대하 이십구 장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역대하 이십구 장 일 절로 한번 봅니다. 이십구 장 일 절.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자, 히스기야가 이제 왕위에 올라가게 되는데 그때 나이가 몇 살이라고요? 이십오 세. 예, 아주 젊은 나이입니다. 예, 젊은 나이에 왕으로 즉위를 하고 어, 이십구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이 보실 때에 히스기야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아주 정직하게 행한 왕이었다. 이 절에요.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예, 그러니까 이 히스기야 왕은 아주 신앙이 좋은 그러한 왕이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왕이었다. 자, 이 히스기야가 왕의 즉위를 하고 맨 먼저 한 일이 무엇인가? 자, 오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자, 히스기야가 왕으로 이제 즉위를 하면서 자, 무슨 일을 제일 먼저 했느냐? 자, 성전을 어떻게 했다고요? 예? 성결하게 했다. 예. 또 에, 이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버렸다. 예. 그리고 아, 성전을 수리하는 예, 그러한 일을 했다. 자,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원래 성전 일은 누가 해야 됩니까? 제사장, 레위, 그렇죠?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그 일을 했다. 그거는 제사장과 레위들이 이미 뭐예요? 신앙으로 떠나버린 그러한 자들이 되었다. 타락했다.
예, 그 당시에 얼마나 성전이 이렇게 피폐가 됐느냐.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어떻게 해요? 그 시대에는 이미 다 사라져버린 시대다. 자, 그러한 가운데에 히스기야 왕이 즉위를 하면서 성전을 먼저 어떻게 해요? 예, 자, 이렇게 깨끗이 하는 그러한 일을 한다. 그거는 히스기야가 얼마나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경외하는 사람이었는가, 그것을 알 수 있는 예, 그러한 이 말씀이다. 자, 여러분, 성전을 깨끗이 하는 거. 자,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도 뭐 가정이 뭐 화려하고 큰 집은 아닐지라도 그 가정에 들어가서 보면은 모든 것이 잘 정돈이 됐어요. 깨끗하게 되죠. 그러면 그 집 주인, 그 집에 사는 그 부인 남편의 그 모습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잘 삶을 아주 참 성실하게 좀 사는 사람들이. 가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게도요, 뭐 어떤 가게에 가면은 아주 물건이 잘 디스플레이가 돼 있어요. 예. 그런 가게는 벌써 주인이 이 뭡니까? 이 가게에 정성을 들이는 사람이에요. 예. 정말 이 가게를 잘 해보겠다, 이런 마음을 먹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들어가서 물건을 찾는데 뭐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뭐 그냥 막 물건을 파헤쳐가지고 그 안에서 하나 꺼냈다. 그랬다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거는 그 주인이 벌써 이게 이 장사를 하려는지 안 하는지 이건 도저히 알 수가 없는 제대로 된 사람들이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요, 참 교회가 들어가면 아늑하고 은혜스럽고 깨끗하게 정돈. 물론 교회가 뭐 밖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교회는 정말 교회가 하고자 하는 그 이 주된 그런 목적이 뭐냐. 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예? 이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제자를 삼아라. Making disciple을 해라, disciple. 그리고 전도와 선교에 어떻게 해요? 최선을 다해라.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을 갖추는 것은 뭐냐면 전도와 선교가 어떻게 해요? 교회 안에서 그것이 일어나야 된다. 그런데 전도 선교는 아니고 그저 그냥 교회가 모여서 자기들끼리 어떻게 하면 뭐, 뭐예요? 그냥 자기 친교하고 또 그냥 인간적인 방법을 쓰고 사람 모으는데 그냥 크게 주된 목적이 된다면 교회는 교회다운 어떻게 해요? 목적을 잃어버리는 교회가 된다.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또 일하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유, 뭐 자기들끼리만 모여서 선교는 안 하고. 그런데요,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그런 사람은 다 안 해요. 선교, 전, 전도도 교회에 모여서 같이 뭐 이렇게 뭐예요, 어울리는 것도 못하고. 자, 그러니까 참 그것이 뭐냐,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 도저히 알 수가 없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자, 교회는 어떻게 해요? 모이면 모일수록 좋은 게 교회입니다. 교회 여러분 열심히 모이시기를 바랍니다. 또 교회에 열심히 모여서 여러분 늘 교회 가까이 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축복을 받았구나, 이건 대단한 축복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더 교회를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아무나 갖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과 함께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런 마음을 갖게 된다. 자, 그래서요. 자, 오늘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했다. 자, 그래서요. 어, 이십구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이십구 장 칠 절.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자, 여기 보면은 낭실문을 닫았다, 등불을 껐다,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했다. 낭실문이라는 것은 현관문입니다. 현관문, 교회의 성전문이 닫혀져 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어떻게 된다고요? 등불이 꺼져 있어요. 성소에서 분향을 안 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번, 번제를 드리지 아니해요. 자, 완전히 교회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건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하는 장소인데 제사를 드리지 않고 계속해서 앞문이 닫혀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어떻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자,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이러한 선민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완전히 닫아놓고 이제는 어떻게 해요? 우상을 섬기고 세상을 섬기고 죄악 가운데 사는 그러한 모습이 되었다. 자, 그때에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자, 그 일을 이제 뭡니까? 개혁하는 그러한 일을 맡기게 됩니다. 자, 이스라엘, 이 유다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대적하고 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떠한 진노를 내리시는가? 자, 팔 절 보세요. 팔 절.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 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자, 하나님의 성전문을 닫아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며 세상 가운데 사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진노하시게 됩니다.
자, 진노를 하셔서 어떻게 무슨 일을 하게 하느냐? 자, 이 유다가 강국, 그 당시에 가장 아주 초강대국인 앗수르에 의해서 공격을 받게 만들게 됩니다. 자, 여러분, 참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참 그 모습이 한심한 모습입니까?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 대적하고 고생고생하면서 그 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나서도 또 하나님을 저버리는 그들. 자, 조금만 편해지면 그냥 또 세상으로 나가요. 또 어려워지면 하나님께로 나가요. 자, 이런 일을 반복하면서 결국은 하나님과 더 멀어지는 그러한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도 어렵게 살기는 마찬가지인데 아예 그냥 하나님을 저버리고 사는 그러한 길로 가게 가자. 자, 그것이 그들의 마음이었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산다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어떻게 해요? 얼마나 이 죄악 가운데 유혹하고 세상으로 우리를 몰아가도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야 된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삶이 뭐냐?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 그렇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사는 삶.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뭐예요? 형제 자매에게 그 자비와 긍휼을 베푸는 삶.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다. 여러분, 세상에 살아가시면서 무엇보다 먼저 이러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며 자비와 공의를 베풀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아주 하나님 마음에 참 이렇게 합한 그러한 믿음의 왕이었어요. 자, 그런데요, 그 히스기야 왕에게도 어느 날 위기가 닥쳐오게 됩니다. 그 위기가 조그만 위기가 아니라 정말 아주 이 한 이 나라의 존폐가 걸려있는 그러한 아주 가장 큰 위기를 맞이하는 히스기야 왕을 보게 됩니다. 자, 그것이 뭐냐? 앗수르가 쳐들어온다는 소식이에요. 앗수르가. 자, 그래서 이 히스기야가 처음에는 그 앗수르의 그러한 공격에 큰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열왕기하 십팔 장 십육 절에는 이러한 말씀이 나와요. 또 그때에 유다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문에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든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라. 자, 처음에는 히스기야가 너무너무 뭐예요? 두려워서 자기가 이 성전 안에 이 뭐예요? 다 다시 수리해서 붙여놨던 금을 갖다가 앗수르 왕에게 바치는 그러한 일을 합니다. 자, 근데요, 그 모습이 변하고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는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자, 역대하 삼십이 장 팔 절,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 한번 보세요. 자, 삼십이 장 팔 절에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자, 어떻게 했다고요? 이제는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대신해서 싸워주시고 결국 승리는 우리의 것이 될 것이다. 자, 이것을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해요? 확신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믿고 이제 이 전쟁에 임하게 됩니다. 자, 그럴 때에 하나님이 이 히스기야 왕에게 찾아오시게 됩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전능의 역사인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요, 그렇습니다. 위험에 빠진 순간에 누구를 의지해야 되느냐? 자, 또 이러한 큰 위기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냐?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십오 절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자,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이 쳐들어온다는 그러한 소식을 다시 듣게 됩니다. 빨리 포기하라. 그리고 다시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항복하라. 자, 그때 히스기야가 그런 위기 속에서 무엇을 하느냐? 사신이 보낸 그 편지를 들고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기도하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살아가시면서 어떠한 위기를 만나셨는지 저는 알 수 없으나, 자, 혹시라도 그런 위기가 있다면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하실 일이 뭐냐? 오늘 히스기야 왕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자, 그 문제를 들고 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위기를 해결해 주시는 이러한 놀라운 축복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요, 이 기도를 하는데, 자, 역대하 삼십 장, 삼십이 장 이십 절 보세요. 이십 절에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자, 그런데요, 히스기야 왕이 홀로 가서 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 기도하느냐? 이사야 선지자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했다. 자, 여러분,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한다. 혼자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어떻게 해요? 들어주셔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위에 기도하는 사람, 내가 혼자 기도하지 못할 때는 누군가 정말 열심히 기도하는 기도의 능력이 있는 사람과 함께 기도하면 어떻게 돼요? 그 기도가 살아납니다. 여러분이 기도 제목을 저한테 주셔도 그 기도 제목을 놓고 어떻게 해요? 주의 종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혼자 그냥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가운데 기도도 없이 그저 뭐요? 어쩌다 어떻게 되겠지? 그러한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이 시간 다 그런 마음 없애버리세요. 기도 자리에 찾아오세요. 어떻게 하시든지. 그래서 내가 기도하는 사람과 함께 기도하고, 아니면 의로운 사람, 의인의 기도는 간구하는 힘이 있다고 그랬어요. 자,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는요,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세요. 히스기야가 절대절명의 위기예요. 그 초강대국, 그 당시에 가장 세력이 어떻게 해요? 정말 이 주위에 있는 모든 나라를 다 잡아먹는 이 앗수르가 조그마한 유대 나라를 쳐들어오는데, 자, 얼마나 참 두려웠겠어요. 그때 어떻게 했느냐? 기도를 했어요. 그 원수의 나라에서 온 사신 그 이 편지를 들고 가서 기도한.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야, 그래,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 까닭에 내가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 절에 이렇게 하나님이 응답을 해줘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들었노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실 때 여러분께서 이 음성을 들으시는 그러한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가 들었노라. 그래, 네가 가지고 있는 그 문제, 네가 지금 가지고 그 질병으로 그렇게 이 뭐 두려워하는 문제, 내가 어떻게 했다고요? 들었노라.
네가 경제적으로 그렇게 정말 어려워하는 그 문제 내가 어떻게 해요? 들었노라. 내가 그렇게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고통들, 또 실망하고 정말 낙심했던 거, 내가 기도하는데도 이 기도 제목, 내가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지금까지 오랜 세월 쌓아오는데, 자, 그러한 뭐예요? 그러한 고통들 내가 어떻게 들었노라, 들었노라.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찾아오셔서 내가 들었노라, 이러한 응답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해 주시느냐. 자, 열왕기하 또 십구 장 삼십오 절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자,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자, 천사를 보냈어요. 그리고 십팔만 오천 명의 앗수르 군사를 어떻게 해요? 그냥 다 무찔러 버리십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오늘 본문에, 아, 본문은 아니지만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일 절을 한번 보세요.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자, 여기 보니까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냈다. 천사. 자, 여러분, 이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을 대항했던 천사는 한 천사였다. 하나, 하나에 하나. 뭐 천사 무슨 뭐 무리를 보낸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천사 하나를 그냥 보내가지고 앗수르의 십팔만 오천이라는 그 뭐예요? 군사들을 그냥 하루아침에 다 쳐부셨다. 자, 여러분 그 사실을 여러분 한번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천사. 자, 성경은 뭐라고 말을 하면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자, 작은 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그 작은 자의 이 뭐예요? 돕는 천사가 있는데 이 돕는 천사가 하나님께 매일매일 가서 어떻게 해요? 그 보고를 드리는 일이 있게 된다. 자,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 이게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자, 천사가 존재를 하는데 나를 돕는 천사가 있다. 그 아주 삼가 작은 자, 비천한 자예요. 비천한 자. 그렇죠. 업신여김을 받는 자예요. 사람들에게 별로 뭐예요? 뭐 그냥 사람들이 그냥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그러한. 그런데 자, 천사가 그 사람을 늘 함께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그 작은 자의 그러한 모든 되어지는 일들을 보고한다. 자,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입니다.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해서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자, 천사들이 이, 이 세상에 와서 자, 섬기는 그러한 영으로 오는데 구원받을 자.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천사가 이 땅에 오는 게 아니라 구원받은 자에게 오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그 천사가 어떻게 해요? 반드시 우리를 도우는 그러한 이 천사가 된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도 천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한다. 천사가 나를 도우는 그러한 가운데에 나의 삶을 어떻게 해요? 늘 천사가 함께하는 삶을 살아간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을 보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그분이 부리시는 영, 천사들이 또 함께하고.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 무엇이 두렵습니까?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무엇이 여러분을 낙망과 불안 가운데 빠뜨립니까? 자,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어찌하여 낙망하느냐? 어찌하여 불안하느냐? 여러분, 이 사탄이 가장 이 믿는 사람들을 아주 이 최고의 그런 무기로 공격하는 것이, 공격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낙심시키는 거예요. 낙심. 낙심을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 일도 못해요. 낙심을 하면요, 그 전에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도 낙심 가운데 빠지면 하나도 못하는 그러한 가장 불신에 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뭐예요? 불안해합니다. 불안해요. 모든 것이 다 두려운 거예요. 예. 요즘에 아주 그냥 티비에 보니까 잘 나가던 탤런트들도 이 무슨 뭐 공포에 빠진대. 뭐 공황장애, 조울증, 그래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잘 하던 그러한 자기 일도 하루아침에 다 내려놓는 거예요.
도저히 할 수가 없대요. 네. 여러분은 그러한 병에 걸려보지 못하셔서 아마 못 느끼시겠지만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무슨 일을 해도 이 일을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러한 이 뭡니까? 그 장애가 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뭐예요? 낙심하지 말아라. 불안해하지 말아라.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엘샤다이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천사도 보내시고 또 우리 하나님이 그 일을 어떻게 해요? 나를 대신해서 이루어 주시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렇죠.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이 함께하는 삶을 산다는 이러한 축복이야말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 세상에서 최고의 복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여러분 삶 가운데에 이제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 여러분의 삶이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너희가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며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고 하신 아버지, 이 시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간곡한 기도를 올리고 또 우리